네, 맞습니다. 아직도 인력사무소 프랜차이즈 사업본부가 있다는 걸 모르는 분들이 대부분이죠. 근데 우리 개미인력개발은 34년 된 회사고 전국에 체인점이 140여 군데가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본사는 천안이고 수원에 서울도권 상담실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론교육 실무 과정을 통해서 다 사전에 충분히 준비를 거쳐서 시작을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해드리는 체인사업본부 우리 개미인력개발 전국 최대 최강 그 다음에 선두기업입니다. 요즘에 불경기가 오래 지속되다 보니까 뭐를 창업을 하긴 해야 되겠는데 어떤 아이템으로 시작을 해야 성공할 수 있고 제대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아마 굉장히 많이 찾아보시고 생각해 보시고 그럴 때입니다. 지금이 이제 어려운 때에 사실은 이러한 때에 소자본으로 제대로 기본부터 배워서 시작하면 성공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대표적인 소자본 창업 아이템, 인력사무실 직업소개서를 오늘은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저는 전국에 140여 군데 체인점을 개설해서 성공으로 갈 수 있는 길을 안내드리고 있는 개미인력개발주식회사 부사장 박이동입니다. 우리 회사는 전국에 체인점이 지금 현재 140여 군데 있고요. 본사는 천안이고 수원에 서울 수도권 상담실이 따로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34년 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고 또 체인점도 전국 단위로 140여 군데가 되니까 제일 최대, 그 다음에 강소 프랜차이즈 사업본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회사 체인점으로 들어오시면 1차적으로 지역, 조율, 그 다음에 성공할 만한 사무실 입지 선정, 그 다음에 이론교육과정, 실무교육과정이 다 성공할 수 있는 길로 안내드리는 이런 탄탄한 시스템을 다 갖추고 있고, 아마도 전국에서 유일하게 이론교육 과정과 전국 성공한 우수 가맹점 실무교육을 받을 수 있는 현장 실무교육 자문점 15군데를 순회 실무교육을 하면서 성공할 수 있는 경영 노하우를 사전에 준비해서 충분히 이 정도면 되겠다 할 정도로 사전에 충분한 현장 경험을 거쳐서 시작을 하는 이런 아마 프랜차이즈 사업본부는 대한민국에는 개미인력밖에 없는 걸로 그렇게 저는 자신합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이 추세가 오프라인으로 시작을 해서 오프라인으로 시작을 하지만 오프라인으로 시작을 해도 광고 업무는 온라인으로, 그리고 모든 업무는 핸드폰으로 처리하는 온 오프라인 믹스형으로 지금 우리 가맹점들은 대부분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온라인 시장이 점차 활성화가 돼서 커질 겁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에서 1년 6개월 동안 일용직 온라인 알선 플랫폼 일자리 천하를 1년 6개월 동안 개발해서 지금 온라인에 런칭을 지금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전략적으로 이 온라인 시장을, 온라인 일용직 알선 플랫폼 일자리 천하를 전략적으로 육성을 할 겁니다. 이 온라인 일용직 알선 플랫폼 일자리 천하를 간단히 소개를 드리자면, 구인자 앱, 구직자 앱, 인력사 앱을 따로따로 만들어져서 회원가입을 해서 일자리 천하라는 커다란 플랫폼 내에서 내 전용방을 별도로 만들어서 내 전용방에서 움직이는 발생되는 수익은 나만이 볼 수 있고 나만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지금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한번 그 네이버에서 일자리 천하를 검색하시면 충분히 아, 이런 시스템으로 움직이는구나 충분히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요 이제 아래쪽으로 이제 보시면은 우리 회사 이렇게 전화번호가 뜰 겁니다. 그러면 전화를 주시면은 우리 담당 직원들이 상세하게 개미인력개발의 오프라인 그 창업 안내와 동시에 일자리 천하 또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앞으로 많이 우리 회사 전화도 해주시고 또 저희들과 같이 성공 창업의 길로 같이 가주시기를 안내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